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저는 해아림한의원 대전점 이원우 원장입니다. 실제로 틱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에이디에이치디나 강박증과 같은 다른 질환을 함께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에이디에이치디 같은 경우는 틱 환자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에이디에이치디를 동시에 가지고 있다는 연구도 있을 정도인데요. 우선 대답하기에 앞서서 한의학에서는 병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조금은 원론적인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한의학에서는 변증이라는 개념을 통해 병의 원인을 파악하게 되는데, 틱과 에이디에이치디 또는 함께 나타나는 또 다른 질환이 같은 변증을 통해 발현된 것이라면 치료를 하면서 함께 호전될 수 있습니다. 하나의 질환이 여러 개의 변증을 가지기도 하고, 또 하나의 변증으로부터 여러 개의 질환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한의학에서 틱과 에이디에이치디를 변증할 때 비슷한 변증이 많은데요. 실제로 임상에서도 한쪽 질환을 치료하면서 다른 질환이 함께 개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진료를 하면서 오랜 기간 다양한 틱 증상들을 관찰해 온 것이 아니라면 사실 육안으로 관찰해서 정확하게 구분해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. 몇 가지 팁을 드릴까 하는데요. 첫째, 틱 증상으로 보여지는 증상들이 여러 개 나타나는 상황이라면 틱 증상의 가능성이 높습니다. 단순 습관으로 여러 근육틱 혹은 음성틱 증상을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내는 경우는 사실상 극히 드물기 때문입니다. 뭐 물론 여러 증상이 함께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한두 개의 특징만 나타난다면 틱인지 단순 습관인지 구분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. 둘째, 갑작스럽게 증상이 폭발적으로 나타나기도 했다가 거의 안 하는 듯 사라지기도 했다가 변화가 심하다면 이 또한 틱 증상의 가능성이 높습니다. 질환의 특성상 틱은 증상의 악화와 호전을 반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습관으로 인한 반복 행동이 어떨 때는 폭발적으로 나타났다가 어떨 때는 사라졌다가 뭐 이런 식으로 반복하는 경우는 드물기 때문에 이 또한 유용한 판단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셋째, 많이 하시는 오해인데요. 지적하고 제지했을 때 멈춰지면 습관이고 멈출 수 없으면 틱이다 라는 기준은 사실 정확한 기준이 되기는 어렵습니다. 틱 역시도 일정 시간 동안 본인의 의지로 제어되기도 하기 때문인데요. 이러한 특징은 특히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나타납니다. 물론 계속 제어되는 것은 아닙니다. 다시 편한 환경이 조성이 되면 마치 참았던 걸 쏟아내듯이 폭발적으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렇듯 가정에서 임의로 아이의 증상을 판단하기보다는 병원에 내원을 하셔서 검사와 문진을 통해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